반갑습니다. 김형일 전문가입니다. 자, 시장이 이제 완전하게 새로운 국면에 진입을 한 것 같습니다. 상승이 나오는 종목군들이 상당히 다양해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제 종목을 골라가는 것이 더더욱 중요해진 그러한 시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종목을 선별하는 데에 있어서 워낙에 조금 난이도가 높은 편이죠. 시장의 순환 자체가 굉장히 빠르고 강하게 돌고 있고, 그러면서 굉장히 또 여러 가지 섹터군들이 상당히 또 이제 강세가 빠르게 나왔다가 순식간에 차익 실현이 나와버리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께서 또 이 종목을 접근하는 데 있어서 과연 어떠한 종목을 접근을 해야 될 것인가. 상반기에 상승이 나왔던 종목군들은 계속해서 조용한 와중에 우리가 여태까지 전혀 보지 않았었던 종목군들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 갈피를 못 잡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서 구월 달부터 어떻게 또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시장에서 상당히 또, 어, 다양하게 나오고 있죠. 구월 달에 금리 인하는 지금 거의 이제 확정적인 상황에서 구월 달 금리 인하 빅컷 가능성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영 점 이오 비피가 아니라 영 점 오 비피까지도 추가적으로 인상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러면서 일월까지 이 일 퍼센트 정도 인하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양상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군들의 상당히 또 시선이 강력하게 쏠리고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우리 시장에 이제 주도주 종목군이라고 볼 수 있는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이러한 종목군들은 계속해서 약세를 보이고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이제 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상승이 나올 때 딱 저번 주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주도주는 계속해서 약세 흐름을 보일 거니까 개별주에 계속해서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었죠. 그러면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매크로 수급대로만 움직이고 있다라는 부분을 또 안내를 드렸었습니다. 매크로 수급대로만 움직이고 있다라는 부분은 시장이 움직이는 대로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근에 코스피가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온 상황에서 부담을 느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상승이 나온 부분에 대해서는 악재가 어느 정도 가라앉은 부분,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끌어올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시장이 더 이상 크게 올라가지 못할 것 같다라는 위치에 있다라고 한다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크게 매력도가 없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양 종목 전체적으로 이제 하락세를 어느 정도 이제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우리 시장 같은 경우에는 보게 되면 완전하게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박스권을 형성을 한 상황에서 박스권 고점에 도달을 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여전히 이 주도주 종목군들은 크게 매력도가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뿐만 아니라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도 일제히 아직까지는 수급이 들어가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까지 보수적으로 좀 지켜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 그러면서 이제 또 이제 뭐 엔비디아에 대해서 반응이 나오게 될 텐데 아직까지는 이 긍정적으로 반응이 나올 만한 수급이 크게 들어가고 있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개별주에 집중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는 뭐 양극재 관련된 종목들도 이제 마찬가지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그 다음에 포스코 그룹주들, 전체적으로 뭐 에코프로 그룹주들은 약간 이제 하락세를 이어나가는 모습, 포스코 그룹주들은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좀 잡아주는 그런 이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 최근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상당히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삼십일만 원 구간에서 삼십팔만 원 구간까지 상당히 좋은 상승이 나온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또 왜 상승이 나왔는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 배터리 화재로 인해서 상당히 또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배터리 정보 공개 시스템에 대해서는 완전하게 이제 특허를 갖고 있는, 그러니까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 또 떠올랐죠. 그러면서 씨에이티엘과 함께 상당히 또 이제 안전성 있는 배터리로 또 손꼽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다시 한번 주목도가 높아지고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에 미국에서도 테슬라 화재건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나오게 되면서 미국 당국에서도 배터리 화재에 대한 주목도를 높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어 정말 또 이제 안정적인 화재에 또 안전한 배터리구나라는 인식이 또 나타나게 되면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상당히 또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러한 흐름에 힘입어서 어 이제 이 한국의 배터리는 정말 안전하구나, 이런 이제 인식이 어느 정도 나타나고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수요에 대한 긍정적인 리포트도 미국에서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어, 잘 팔리고 있구나, 잘 팔릴 거구나, 그리고 안전하구나, 이러한 이제 최근에 시장의 배터리 화재에 대한 모멘텀까지 형성이 되게 되면서 주가가 잘 올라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양극재는 제가 분명하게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에코프로 그룹주와 포스코 그룹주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바닥을 잡아주려는 시도는 하고 있지만 일단 앞선 구간의 매물대가 너무나도 두텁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었고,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 배터리 화재에 대한 모멘텀이 화제가 됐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상승이 나왔다라는 부분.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여전히 캐즘 구간을 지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양극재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탄력이 나오기에는 조금은 힘든 상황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완전하게 구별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점, 올라가는 종목들이 왜 올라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 어찌됐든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최근에 뭐 배터리 화재, 수혜 관련된 종목들이 또 상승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결론적으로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는 에코프로 그룹주와 포스코 그룹주들은 전체적으로 조용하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주도주들은 여전히 쉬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뭐 최근에 이제 양자컴퓨터 관련된 종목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이제 어 최근에 또 딥페이크 범죄 관련된 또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보안 관련된 종목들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그 다음에 뭐 원격 의료 관련해서 최근에 또 이제 어 응급실 의사들이 또 이, 이 퇴직을 하는 일들이 또 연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죠. 그러면서 이제 원격 의료 관련된 종목들도 탄력이 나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이제 아, 종목들이 좀 다양하게 도는 것 같다. 한 섹터군들이 이끌고 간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상반기처럼 에이치비엠 관련된 종목군들이 이끌어 간다라고 하면 우리는 에이치비엠만 보면 됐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시장은 예를 들어서 저번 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섹터군을 세워보니까 하루에 상승이 나온 섹터군들만 약 아홉 개에서 열 가지 정도가 됐거든요. 즉 현재 시장이 너무나도 빠르고 강하게 여러 종목군들이 순환이 돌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여러분들이 선별을 좀 잘 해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지금 현재 시장에서 정말 많은 종목군들이 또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서도 잘 골라 나가야 결국에는 또 시장에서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되거든요. 제가 최근에 이제 저번 주부터 상당히 이제 강조를 많이 드린 종목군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종목군이냐면 바로 이제 열폭주 관련된 종목이었죠. 앞서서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 정보, 배터리 이제 정보 관련해서 관리하는 시스템으로서는 상당히 또 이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최근 시장에서 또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고, 안전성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말씀드렸듯이 미국에서도 이 배터리 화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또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제 열폭주 쪽은 저는 계속해서 이제 주목을 받을 것이다라고 저번 주부터 상당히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한빛 레이저라든지 혹은 뭐 이닉스라든지 이러한 종목군들을 저번 주에 상당히 또 이제 많이 강조를 드렸었는데, 일단은 뭐 이번 주 진입하면서까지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좀 탄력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열폭주 관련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탄력이 잘 나오다가 이제 약간의 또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열폭주 같은 경우에는 더 갈 수 있는 종목군들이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저번 주에 열폭주 중에서 가장 강조를 드렸던 종목이 무엇이었냐라고 하면 바로 나노팀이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저번 주에 이제 야인시대 시간에도 제가 이제 나노팀을 한번 이제 가져오면서 나노팀 같은 경우에 열폭주 방지 소재를 현대기아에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고, 작년에 오천억 규모의 또 현대모비스로부터 열폭주 방지 소재에 대한 또 수주건들을 따내왔기 때문에 이 부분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이 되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나노팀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더 급등이 나올 것이다 라는 부분을 저번 주에 한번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제 급등이 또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전 나노팀 같은 경우에는 더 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강력한 수급이 들어와 주어야 현재 캐즘 구간을 지나가고 있는 이 업황 구간에서 업황을 이겨내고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었죠. 최근에 전고체 관련된 종목군들도 보게 되면 결국에는 그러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왔다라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뭐 피엔티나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에도 일전에 그러한 수급이 들어왔고, 그 이전에 제가 이제 뭐 필에너지나 탑머티리얼 같은 종목군들도 상, 이 종, 추천을 드렸을 때 결론적으로는 그러한 수급이 확인될 때 접근을 했다라는 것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나노팀 같은 경우에 현재 수급을 보게 되면 신규 상장 이후에 바닥까지 계속 쭉 조정이 나오다가 지금 매우 강력한 수급이 저가에서 들어가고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모가 또한 상당히 또 현재 주가 근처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나노팀 같은 경우에는 갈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저번 주 안내드렸던 단가 대비해서 오늘 또 상당히 상승이 나오기는 했지만 이대로 끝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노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제 열폭주 후발주자로 추가적으로 이제 또 상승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별에 대한 중요성을 저는 더욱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최근에 이제 열폭주 관련된 종목들이 또 연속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또 충분히 다들 확인을 하셨겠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수급이 잘 들어오고 대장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을 또 잘 골라가는 것이 현재 시장에서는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나노팀 여러분들 계속해서 한번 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주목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또 추가적으로 섹터 이야기를 해보면 지금 시장이 이제 순환이 이미 나오고 난 종목들에 대해서도 한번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제 조선 관련된 종목들이 상당히 강력하게 탄력이 나왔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선 관련된 종목들을 아마 최근에 이제 뭐 고점에서 접근을 하셨거나 혹은 어 바닥을 잡았으니까 한번 잡아봐야지 라고 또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또 상당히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현재 상황에서 조선주들의 흐름을 봤을 때 어 지금 현재 구간은 그냥 바닥을 좀 잡아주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 고점 구간에서 탄력이 나왔고 차익 실현이 나온 다음에 한 차례 강력한 사이클이 돈 이후에 전체적으로 이제 약간의 힘이 빠지면서 지지라인을 확보를 하려고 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이 현재 시장에서 결론적으로 조선주들이 다시 한번 현 위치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강력하게 받아줄 수 있느냐, 결론적으로는 그 부분이 중요한 거거든요. 물론 조선주들에 대한 실적을 우리가 의심할 부분은 없지만 현재 시장은 굉장히 여러 가지 섹터 종목군들이 빠르게 순환이 돌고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굉장히 많은 섹터군들과 종목군들이 돌고 있고 수급을 받아주고 있는 상황에 이미 한 차례 고점에서 어느 정도 사이클이 돈 조선주들이 현재 상황에서 다시 한번 수급을 강력하게 받아줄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릴 수가 있겠구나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어 지금 어느 정도 지지라인을 잡아주는데 접근을 해볼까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위험할 수가 있겠죠. 현재 구간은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고 그냥 지지라인에 도달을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이 바닥권을 좀 잡아주려는 시도를 하고 있지 아직까지 완전하게 바닥을 잡았다라고 보기에는 힘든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실질적으로 수급을 크게 받아주지 않는 이상 아직까지 조선주들은 접근할 만한 매력도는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조선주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뭐 전체적으로 모두 마찬가지겠지만 확실하게 더 횡보를 하면서 바닥권을 더 가져가 줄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 그러면서 현재 시장에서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결론적으로 이제 굉장히 많은 종목군들이 돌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종목군들보다 더욱더 주목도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확실하게 그런 주목도가 올라오면서 수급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조금 더 길게 어, 보셔야 된다라는 점, 아직까지는 보수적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원격으로 관련된 종목들 오늘 탄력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투자 아이디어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 것 같아요. 지금 어, 원격으로 관련된 종목들이 워낙에 지금 또 이제 이 파업에 대한 부분들이 또 다시 한번 주목도가 올라가고 있고, 특히나 지금 어, 응급실 의사들이 또 계속해서 이제 사직을 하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지방병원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응급실을 갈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렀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오늘 뭐 유비케어나 혹은 뭐 비트컴퓨터, 인성정보 이러한 종목군들이 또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원격으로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조심해서 봐야 되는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슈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고 그 이슈에 대해서 종목들이 탄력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결론적으로 지속성을 가져가는 종목들과 그렇지 않은 종목군들 간의 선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을 지금 강조드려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원격 의료 관련해서 인성정보, 뭐 그다음에 유비케어, 비트컴퓨터 이러한 종목군들이 또 오늘 갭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장에서 주목도가 어느 정도 올라오기는 했는데 과연 현재 구간에서 지속성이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또 생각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인성정보를 한번 이제 말씀을 드려보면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상당히 저점에서 주목을 받기는 했지만 현재 구간으로부터는 또 삼천 원 구간부터의 이 매물 구간을 뚫어내주는 움직임이 나타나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 구간을 뚫어내주기 위해서는 결론적으로는 앞선 구간에 이 수급을 삼켜내줄 수 있을 만한 강력한 흐름이 들어와 줘야 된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의료 파업에 대한 부분들이 더욱더 시장에서 강조가 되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흐름들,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와주면서 앞선 구간을 또 삼켜주는 움직임들이 나타나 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인성정보나 혹은 오늘 뭐 유비케어나 혹은 비투컴퓨터 같은 경우에 오늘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 지속성을 보여준다라기보다는 오늘 그냥 단발성으로 움직였구나라는 정도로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더욱더 수급을 밀어준다라기보다는 그냥 앞선 구간의 매물 구간의 부담을 느끼면서 바로 오늘 탄력 나오고 오늘 바로 차익 실현 시켜버렸구나 라는 움직임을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원격 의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시장에서 그렇게 주목할 만한 매력도가 크지 않은 겁니다. 즉 이러한 종목군들을 만약에 어 지금 이 의료 파업진들 혹은 이제 이 계속해서 사직하는 인원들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원격 의료 쪽에 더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라면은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약간의 또 잘못된 아이디어였다라는 거죠. 확실하게 지속성을 보일 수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선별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 이슈에 대해서 또 탄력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이제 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또 수혜를 받는 종목군들이 한 차례 또 나오고 있어요. 바로 이제 항공주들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뭐 이제 진에어라든지 혹은 이제 그 외 다른 여러 가지 항공주들이 상당히 또 좋은 탄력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항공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군들로 이제 또 원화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서 또 이제 주목을 받는 현재 그런 이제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일전에 금리 인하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군들의 가장 대표적인 예 해서 에이치디 현대산업개발을 말씀을 드렸었죠. 저번 주 이 시간에 건설주들 한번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서 뭐 에이치디, 에이치디 현대산업개발 그리고 지에스건설 이러한 종목군들이 올해 이 계속해서 이제 분양률을 일, 일 위, 이 위로 가져가는 종목군들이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들이 그대로 나타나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 그러면서 수급까지 그대로 다 좋게 받아주는 모습이 나타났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시장을 보게 되면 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또 가져가는 종목군들의 탄력이 상당히 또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최근에 보게 되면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잘 잡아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뭐 화학주라든지 그러니까 전방산업군들이 그동안에는 고금리 환경에 대해서 계속해서 피해를 입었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어느 정도 또 이제 이 금리가 내려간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조금씩 탄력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상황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키워드는 계속해서 가져가실 필요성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은 시장에서 꾸준하게 다루어질 수밖에 없죠. 지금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월 달까지 금리를 일 퍼센트 내릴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제 가능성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동안의 고금리로 인해서 우리 시장에서 가지 못했었던 상대적으로 성장에 대한 매력도는 덜한데 실적이 견조하게 나오고 있는 정방 산업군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또 이제 기대감이 치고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건설주들 같은 경우에 최근 상당히 흐름이 좋았고 같은 맥락에서 지금 이제 항공주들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또 탄력이 나오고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투자 아이디어를 계속해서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실질적으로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해서 수혜를 받는 종목군들이 수급을 또 상당히 잘 받아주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즉 시장과 무관하게 시장 이상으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종목군들이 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키워드를 계속해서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또 계속해서 있죠. 다가오는 또 대선에 대한 부분들, 지금 이제 해리스 관련된 종목들, 뭐 우리바이오나 오성첨단 소재 같은 해리스 관련된 종목군들이 고점에서 계속 이제 급등락을 보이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뭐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은 해리스보다는 트럼프 관련된 종목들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고점에서 이미 탄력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보다는 대선 관련된 종목군들은 바닥에서 새롭게 올라올 수 있는 종목군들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트럼프 같은 경우에 최근에 또 이제 어, 이 케네디 주니어와 또 단일화 이슈가 나왔죠. 그러면서 어, 트럼프가 또 이대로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고 또 지지율을 끌어올리려는 노력을 할 거기 때문에 또 트럼프 관련된 종목군들이 또 바닥에서 새롭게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 또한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트럼프 관련해서 또 이제 뭐 가상화폐라든지 혹은 뭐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종목군들도 준비를 하셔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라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 트레이딩을 또 잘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재미있는 장일 겁니다. 뭐 오늘뿐만 아니라 뭐 팔월 달 전체적으로 그러한 그림이 계속해서 이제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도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상반기에 탄력이 강력하게 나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용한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고, 그러면서 하반기로 진입을 하면서 완전하게 개별주 우선적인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지만 이러한 그림들은 이어질 겁니다. 이러한 그림들이 이어지면서 굉장히 많은 섹터군들이 또 활발하게 움직일 거고, 그 활발하게 움직이는 와중에 여러분들이 또 어, 낚여버릴 만한 종목들, 그러니까 고점에서 잘못 접근했다가 물릴 만한 종목들이 또 상당히 많이 생겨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군들이 특히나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점. 지금 현재 시장은 굉장히 다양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시장에 대해서 접근을 하되, 다만 그중에서도 선별을 굉장히 잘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구월 달로 진입을 합니다. 구월 달로 진입을 하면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들이 또 점차적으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아마 또 이제 시장이 새로운 국면을 또 준비를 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최근까지 또 열폭주 관련된 종목군들이 완전하게 상승이 나오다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뭐 보안이라든지 혹은 뭐 양자 컴퓨터라든지 또 새로운 섹터군들이 또 상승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림들 자체가 이제 구월 달을 준비하는 그런 그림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월 달로 진입을 하면서 결론적으로는 또 금리 인하에 대해서 혹은 그 외에 다른 이슈에 대해서 새롭게 또 단기 주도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군들이 출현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군들을 계속해서 어, 또 다가오는 이슈에 대해서 준비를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오늘 강조드렸던 내용들 중에서도 이제 또 특히나 강조드렸던 종목은 나노팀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도 일단은 다가오는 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단기 주도 섹터 그리고 단기 주도주들 계속해서 가져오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다음 주도 한번 좋은 내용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또 다음 주까지 좋은 종목, 좋은 섹터군들 한번 또 준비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